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에 대해서 리뷰해 볼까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후기이니 참고만 부탁드려요. 영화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의 러닝타임은 145분입니다. 7년 만에 돌아온 혹성탈출 시리즈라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영화입니다. 먼저 줄거리입니다. 인류의 시대는 끝났고 세상의 주인이 바뀐 시대가 옵니다. 진화한 유인원과 퇴화된 인간들이 살아가는 땅. 유인원 리더 프록시무스는 완전한 군림을 위해 인간들을 사냥하며 자신의 제국을 건설합니다. 한편 또 다른 유인원 노아는 우연히 숨겨진 과거의 이야기와 시저의 가르침을 듣게 되고 의문의 한 인간 소녀와 함께 자유를 향한 여정을 시작하게 되면서 영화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혹성탈출 시리즈는 개인적으로 이미 여러 시리즈가 나왔고 소재도 익숙해 큰 기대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몰입도도 있고 기대 이상으로 재미있게 관람했습니다. 영상미 자체도 스케일 있고 유인원들의 연기 역시 자연스럽고 현실감 있어 이 점은 매우 높게 평가합니다. 영화 중간중간 긴장되는 유인원 부족 간의 추격전과 같은 스릴 있는 장면도 많아 몰입감과 흥미도 높여주어주는 것 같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느끼는 오게티라면 영화 초반 유인원 노아와 인간 소녀가 만났을 때 바이러스 때문에 인간 소녀가 말도 못하는 상태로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프록시무스에 잡혀갈 때부터 사실 인간 소녀는 말도 할 수 있고 모든 걸 아는 똑똑한 인간 소녀로 갑자기 바뀌었을 때 흐름이 급격히 전개되어 조금 영화 흐름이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결국 결말을 보고 약간은 그간 인간 소녀의 행적이 이해가 되었지만 중간에 이 흐름을 자연스럽게 해주는 영화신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영화 자체가 지루한 감이 전혀 없고 계속 몰입하게 만드는 점은 매우 좋았습니다. 이전에 혹성탈출 시리즈가 많이 나와서 자칫 진부하거나 지루한 점이 없게 하는 것이 영화 성공의 포인트였는데 개인적으로 아주 훌륭하게 영화 완성도를 높인 감독의 역량이 드러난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론 스토리 개연성도 나쁘지 않고 영화 완성도도 높아 가족끼리 관람해도 될 만한 영화 같습니다. 또 영화 결말에는 인간과 유인원의 관계에서 인류가 가진 문제점을 부각시키고 관람객들 각자의 나름 교훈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는 기대 이상으로 사실감 있는 영상미 흠잡을 데 없는 스토리 개연성으로 개인적으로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킬링타임용 영화로는 적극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쿠키 영상은 없습니다. 영화 끝나고 바로 나오시면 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